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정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오백사십오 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오백사십오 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눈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사무엘상 십사 장 이십사 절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주보에는 삼십사 절로 되어 있는데요, 삼십오 절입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삼십, 아, 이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백성이 음식물을 맛보지 못하고 그들이 다 수풀에 들어간즉 땅에 꿀이 있더라. 백성이 수풀로 들어갈 때 꿀이 흐르는 것을 보고도 그들이 맹세를 두려워하여 손을 그 입에 대는 자가 없었으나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하여 명령할 때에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 벌집에 꿀을 찍고 그의 손을 돌려 입에 대매 눈이 밝아졌더라. 그때 백성 중 한 사람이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부친이 백성에게 맹세하여 엄히 말씀하시기를 오늘 음식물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백성이 피곤하였나이다 하니 요나단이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도다. 보라, 내가 이 꿀 조금을 맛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아졌거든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 대적에게서 탈취하여 얻은 것을 임의로 먹었더라면 블레셋 사람을 살육함이 더욱 많지 아니하였겠느냐. 그날의 백성이 믹마스에서부터 아얄론에 이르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쳤으므로 그들이 심히 피곤한지라. 백성이 이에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다가 그것을 땅에서 잡아 피째 먹었더니 무리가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백성이 고기를 피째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믿음이, 믿음 없이 행하였도다. 이제 큰 돌을 내게로 굴려오라 하고 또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백성 중에 흩어져 다니며 그들에게 이르기를 사람은 각기 소와 양을 이리로 끌어다가 여기서 잡아먹되 피채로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지 말라 하라 하매 그 밤에 모든 백성이 각각 자기의 소를 끌어다가 거기서 잡으니라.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더라. 아멘. 네, 오늘은 경솔하게 맹세하지 말라, 경솔하게 맹세하지 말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겠습니다.
이 맹세는 맹세하는 내용을 반드시 실천하겠다는 엄숙한 약속입니다. 이 맹세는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할 수가 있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맹세는 엄숙한 약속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일단 한 번 내뱉은 맹세는 구속력을 갖기 때문에 자기에게 손해가 나더라도 반드시 이행해야 합니다. 특별히 공적인 자리에서 지위가 높은 사람이 한 맹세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법적인 구속력을 갖게 됩니다. 그러므로 맹세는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경솔하게 맹세하게 되면 반드시 후회하게 되는 일이 생기게 돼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렇게 함부로 맹세를 했다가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한 사람이 몇 명 있습니다. 먼저 사사 입다입니다. 사사기 십일 장 삼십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입다가 암몬 족속과 전쟁을 앞두고 이렇게 맹세를 합니다. 주께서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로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이런 신중하지 못한 맹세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식의 맹세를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입다가 암몬 자손을 물리치고 돌아오는데 자기 집에서 가장 먼저 입다를 맞이한 사람은 다름 아닌 그의 하나밖에 없는 무남독녀 외동딸이었습니다. 입다의 딸은 자기 아버지가 그런 맹세를 한 사실도 몰랐고 아버지가 이끄는 군대가 암몬 족속을 물리쳤다는 소식에 기뻐서 소고를 치며 춤추며 아버지를 영접했는데 결국 그것으로 인해서 번제물이 되고 말게 된 것입니다. 또 신약 성경의 복음서를 읽어보면 헤롯왕이 자기 생일날 잔치석상에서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춰서 자기를 기쁘게 하자 나에게 무엇이든지 구해라, 내가 나라의 절반이라도 줄 테니, 이렇게 경솔하게 맹세를 했습니다. 그런데 헤로디아의 딸이 무엇을 구했습니까? 세례 요한의 목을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헤롯왕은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알고 존경했지만 자신의 경솔한 맹세로 인해서 결국 위대한 선지자 세례 요한의 목을 주고 말았습니다.
이런 경솔한 맹세의 예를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울 왕에게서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앞부분인 사무엘상 십사 장 전반부의 내용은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병사를 데리고 둘이서 블레셋의 진영에 몰래 들어가 습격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 요나단의 습격으로 인해서 블레셋 군대는 큰 두려움과 공포에 떨게 되었고 자기들끼리 서로 죽이며 싸우는 내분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자, 이 틈을 이용해서 이스라엘 군대가 블레셋 군대를 공격하고 도망치는 블레셋 군대를 추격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을 보시면 문제는 이 나라에 사울왕이 이스라엘 군대에게 다음과 같은 맹세를 시킵니다. 이십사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백성이 음식물을 맛보지 못하고. 아니, 세상에 전쟁터에 나가 싸우는 군인들에게 아무것도 먹지 말고 싸우라니 이게 말이 됩니까? 군인들이 잘 먹고 기운을 내서 싸워도 승리를 장담하지 못하는 판에 금식하고 전쟁에 나가 싸우라니 이런 비상식적인 맹세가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분명 이런 사울의 맹세는 왕으로서 자기들이 이끄는 군인들의 상황을 전혀 헤아리지 못한 매우 경솔한 맹세였습니다. 자, 문제는 사울왕이 이렇게 맹세를 시켰는데 정작 자기 아들인 요나단이 이 맹세를 듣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다른 군인들은 사울왕의 맹세로 인해서 목숨을 잃을까봐 두려워하여 피곤하지만 아무것도 입에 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블레셋의 진영에 가 있었기 때문에 이 맹세를 모르고 있었고, 게다가 요나단은 많은 블레셋 군사를 상대하여 싸우느라 몹시 지쳐 있었기 때문에 전쟁터에서 발견한 벌꿀을 자연스럽게 찍어서 먹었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이 꿀을 먹으니까 눈이 밝아졌다고 했습니다. 꿀에 당분이 많기 때문에 조금만 먹어도 바로 원기를 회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요나단이 꿀을 먹는 걸 지켜본 한 사람이 요나단에게 사울왕의 맹세를 전해주었습니다.
그러자 요나단은 이 말을 듣고 한탄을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구 절과 삼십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요나단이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도다. 보라, 내가 이 꿀 조금을 맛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아졌거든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 대적에게서 탈취하여 얻은 것을 임의로 먹었더라면 블레셋 사람을 살육함이 더욱 많지 아니하였겠느냐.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왕의 경솔한 맹세 때문에 이스라엘 군사들이 겪어야 했던 고통을 매우 안타까워했습니다. 사울왕의 맹세만 없었더라면 이스라엘 군사들이 음식을 먹고 힘을 내서 블레셋 군대를 완전히 소탕할 수 있었다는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그날 저녁에 금식령이 해제되면서 이스라엘 군대가 탈취한 양과 소를 급하게 잡아먹었는데 하도 허기진 탓에 그만 피째 먹고 말았습니다. 이 창세기 구 장 사 절과 레위기 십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고기를 그 생명이 되는 피째 먹지 말라고 금하는 율법의 규정이 있습니다. 사울왕의 비상식적인 엉뚱한 맹세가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전쟁에 지장을 초래했고, 또 왕자인 요단, 요나단마저 저주를 받을 지경에 처하게 만들었고, 더 나아가서 백성들로 하여금 피째 먹지 말라는 율법의 규정을 어기게 만들고 말았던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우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신중하지 않고 경솔하게 내뱉은 말이나 맹세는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 큰 어려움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공동체를 이끄는 지도자의 말실수는 그가 속한 공동체에 악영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사 절에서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목회 서신을 보면은요, 교회의 지도자와 일꾼들에게 요구하는 덕목 중에 반드시 들어가는 것이 바로 신중하며입니다. 신중함. 고사성어 가운데 삼사일언 삼사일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세 번 생각하고 한 번 말하고, 세 번 생각하고 한 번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신중하게 깊이 생각한 후에 말하고 행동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경솔하게 말하지 않도록 평소에 신중하게 생각하고 조심스럽게 말하는 습관을 키워야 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신중하게 생각하고 말하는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사울왕처럼 경솔하게 맹세하여 많은 사람을 곤경에 처하게 하지 말고 신중하게 생각하고 말하여서 많은 사람을 이롭게 하는 삶을 사시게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울왕이 경솔하게 맹세하는 바람에 그의 사랑하는 아들 왕자 요나단이 저주를 받을 곤경에 처하고, 또 전쟁에 나간 이스라엘 군사들이 음식을 먹지 못함으로 기운이 없어서 전쟁에 나아가 승리를 하지 못하고, 또 나중에 금식령이 해제되었을 때 너무나 허기져서 피채 먹지 말라는 율법의 규정도 어기면서 허겁지겁 고기를 피채 먹는 이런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는 상황을 저희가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지도자 한 사람의 경솔한 말실수로 인하여서 공동체 전체가 이렇게 큰 어려움을 겪게 되는 안타까운 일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도 살아가면서 경솔하게 말실수를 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이런 실수를 겪지 않도록 신중하게 생각하고 조심스럽게 말하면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 예수님처럼 저희들이 정말 해야 할 말을 하고 하지 말아야 할 말은 입 밖에도 내뱉지 않으면서 신중하게 말하며 행동하며 또 신중하게 생각하며 말하고 행동하는 그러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 있을 임직자 선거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귀한 하나님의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합심하여 기도할 때 교회를 위해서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있을 임직 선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셔서 귀한 하나님의 일꾼들이 잘 선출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유월 일일에 있을 지방 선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개인과 가정과 우리의 기도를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이 시간 성령님 의지하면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이 시간 하나님의 교회와 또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임직 선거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선거가 은혜 가운데 잘 치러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